우리 지난 시간에 아모스서 살펴보면서 정의에 대해서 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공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정의에 대해서 그 미슈파트라는 이 성경적 단어가 재판과 관계되어 있다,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네 가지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저 공의라는 체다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관계와 연관되어 있어요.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요, 올바른 관계, 관계의 올바름. 뭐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특별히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공동체에서의 관계. 이거는 교회 공동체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회사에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그렇죠? 요거랑 연관되어져 있는 단어가 이 공의라는 체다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그 이 단어에 들어있는 의미는 뭐냐? 이랑 연결돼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요, 공감하는 거예요. 공감하는 거는 이런 겁니다. 내가 신호등을 건너려고 제가 딱 서 있는데 불이 딱 바뀌니까 건너편에서 유치원 아이 하나가 막 뛰어와요. 뛰어서 건너다가 꽈당 넘어졌어요. 아스팔트 무릎이 팍 깨졌어요. 그걸 보면 어떡하죠? 아이고 아파 그러잖아요. 그렇죠? 나는 하나도 안 아파요. 안 아픈데 그 아프, 넘어진 아이 무릎 깨진 걸 아파하는 거 보니까 나도 아이고 아파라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공감하는 거예요. 난 안 아픈데 아픈 아이를 보고 아픈 사람을 보고 나도 아픈 거예요. 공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쫓아가서 이렇게 세우고 물 닦아주고 뭐 손수건이라도 있으면 피난데 묶어주죠. 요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공의롭구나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되셨죠? 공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핵심은 뭐냐면요, 나는 아프지 않는데 공감하는 거예요. 네. 내가 아파서 덩달아 아픈 게 아니라 나는 안 아파. 나는 배 안 고파. 그런데 배고픈 사람 보면은 공감하는 거. 이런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아모스서 이 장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아모스서 이 장. 자, 육 절부터 우리 한번 봅시다. 아모스서 이 장 육 절. 우리 지난 시간에도 한번 읽었던 건데요. 자, 눈으로만 따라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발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충분히 이해가 가죠. 그쵸? 이스라엘의 죄악들이에요. 의인을 돈 받고 팔고 가난한 자 신발 한 짝 받고 팔고 그 다음에 힘없는 자 머리를 발로 밟아갖고 땅에 밟아버리고 약한 자들은 막 엉뚱하게 굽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심한 게 뭐예요? 아버지랑 아들이 한 여자랑 관계를 성관계를 맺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름 더럽혔다라는 거예요. 녹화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근데 마지막 팔 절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이게 무슨 죄일까요?
지금까지 열거된 죄들에 비해서 아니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웠어요. 이게 뭐 대단해요? 지금 흐름을 보면 점점점 죄의 강도가 좀 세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넌 이것도 하고 더 큰 죄, 더 큰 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맨 마지막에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물론 이제 모든 제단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상숭배를 얼핏 떠오르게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웠다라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 사람이 돈을 빌려주고 나서 다른 사-, 그 사람한테 전당물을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돈이 필요, 필요하다고 내가 돈을 꿔줬어. 꿔주면서 우리 담보를 잡잖아요. 그렇죠? 이게 전당물이에요. 전당물을 잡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laughs> 되는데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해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잡냐면요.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데요. 내가 돈을 꿔줬어요. 그럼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하면 딱 꿔준, 꿔주면서 내가 천만 원을 꿔준다 그러면 이 천만 원에 맞는 금액에 합당한 좋은 것들, 뭐 냉장고, 티비 막 이런 거에 딱 담보를 잡잖아요. 들어가서 딱지를 붙이면서. 그런데 그러면 안 되고요. 빌려주는 사람 그 집에 들어가면 안 돼요. 바깥에 서 있고 돈을 꾸는 사람이 자기 집에 들어가서 전당 잡힐 만한 걸 자기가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들고 나온 걸 전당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 내가 돈 빌려주는 그 집에 들어가면 안 돼요. 빚 집에 들어가면 안 되고 문 밖에 서 있어야 돼요. 그럼 전당물 잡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돈을 빌린 사람이 정말 가난해서 뭐 갖고 나올 게 없어요. 티비도 이미 다 전당 잡혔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뭘 하냐? 옷을 맡겨요. 겉옷을 벗어서 탁 맡겨요. 그럼 정말 내가 맡길 게 없으니까 이 옷이라도 가져가 이렇게 벗어주는 거예요. 그럼 그걸 딱 전당문을 잡고서 집에 돌아오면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이 옷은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돌려줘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율법에. 그러니까 이거는 한시적인 거예요. 오늘 내일이면 다시 <laughs> 돌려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밤이 추워요. 가난한 사람은 덮고 잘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옷이 이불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 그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웠다 그랬잖아요. 요처럼 깔기도 하고 덮기도 하는 거예요. 이 겉옷은. 하나님께서 그거를 반드시 돌려주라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전당물로 옷을 잡았어요. 집에 왔는데 아, 저녁이 점점 돼가고 날이 추워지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거 돌려주라 그랬는데 그 사람 이거 없으면 오늘 밤 덜덜덜 떨면서 자겠구나. 나는 따뜻하지만 이불도 있고 돈이 많으니까. 근데 야, 그 사람은 진짜 오늘 되게 추울 텐데. 어제처럼 바람 엄청 불었잖아요. 어제. 추울 텐데. 그래서 그 하나님도 반드시 돌려주라 그랬는데 돌려줬어요. 그럼 그 옷을 돌려, 돌려받고서 덮고 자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그게 공의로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요? 공감하는 거예요. 나는 안 춥지만 저 사람은 춥게 살았구나. 그럼 그거를 돌려줘요. 그럼 그, 그걸 돌려받은 사람도 그걸 갖고서 나한테 돌려줬던 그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이게 전당물이지만 그래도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돌려줬구나, 그 사람이. 요럴 때 서로서로 공감하면서 서로서로 나갈 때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뭐래요? 공의로움이 있구나 라고 얘기하신다. 근데 반대로 암만 막 추워도 지금 여기 우리 본문에 아모스 이 장에 나오는 건 뭐예요? 그냥 안 돌려주고 자기 혼자 덮, 덮고 막 먹고 마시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나랑 무슨 상관 있어. 제가 춥거나 말거나 나는 나만 그냥 괜찮으면 되지. 그리고 걔가 춥고 가난하고 배고픈 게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지금 죄다라고 아모스에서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나는 저와 상관없어 라고 하면 하나님은 공의가 없다라고 하지 않고 죄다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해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 아시죠? 어떤 동네에 부자가 살았어요. 그 집 앞에 거지 나사로가 매일 그 앞에서 살았어요. 근데 둘 다 죽었어요. 부자는 지옥에 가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갔어요. 부자가 뭘 잘못해서 지옥 갔나요? 여러분? 부자인데 부자가 뭘 잘못했어요? 당시에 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아서 부자 됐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 있었어요. 근데 부자가 뭘 지옥 갈 만큼 잘못했을까요? 없어요. 딱 한 가지. 자기 집 앞에 거지가 앉아 있는데 나랑 상관없어 그러면서 배불리 먹고 즐거워했더라 이거예요. 내 앞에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그거 쳐다보면서 웃었다는 거죠. 나랑 상관없으니까. 이게 죄라는 거예요. 지옥 갈 만큼. 아모스서 오 장으로 다시 여러분들 돌아오셔서 하나님의 이런 질책은 이어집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이십일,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그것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절기, 예배드리고 이런 것들 내가 안 받겠다, 멀리하겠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니네들이 드리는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물. 아모스 사 장 사 절에 보면요, 이 사람들은요 삼 일에 한 번씩 십일조를 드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상을 섬겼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헌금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 헌금 드리고 십일조 드리고 이거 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 꼬박꼬박 드리고 부활절 예배 드리고 어린이주일 예배 드리고 절기 드리고 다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싫다는 거예요. 밉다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들은 그랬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릴 수 있고 헌금하는 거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부자가 된 거야. 잘 사는 시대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가진 자들은 더 잘 사는 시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자 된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린 거예요. 싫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는 뭐예요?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치래요. 찬양하지 말라는 거예요. 찬양도 하지 마라. 듣기 싫다. 너네 같은 것들이 하는 찬양은 듣기 싫다는 거예요. 왜요? 정의와 공의가 없으니까. 니들만 생각하니까. 가난한 자는 신발 한 켤레 팔아넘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가난한 자는 신발 한 켤레 팔리던 말던 전, 옷이 없어 덮을 게 없어서 꽁꽁 얼어 죽건 말건 나와 상관없어 하는 너희들 것들이 드리는 예배 그런 헌금 안 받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신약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볼까요? 화 있을진 화 있을 거라 그러면서 시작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외식하는 시작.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같은 말이죠. 예배드리고 십일조 드리고 다 하는데 뭘 버렸대요? 정의와 긍휼이 뭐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공감하고 안타까워하는 이게 공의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뭐라 그래요? 믿음을 버린 거래요. 그게. 우리가 믿음을 버리진 않잖아요. 그냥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 믿음이 적어요 하는 수도 있던 믿음을 에이 믿음 필요 없다 그러면 버리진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정의와 공의가 없는 이 모습을 보면서 믿음을 버린 거래요. 그런 거 없이 십일조하고 하는 모습이 얼마나 가증스러우면 예수님은 그게 믿음을 버린 거다라고 얘기하시죠. 제가 이 상황을 오늘날 상황에 맞춰갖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잘 예를 들어보면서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어떤 여자 집사님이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딱 받으니까 아 지금 유치원 차가 사고가 나갖고 아이들이 다 응급실에 있습니다. 얼른 오십시오 어머니 그러는 거예요. 막 깜짝 놀래갖고 하나님 무슨 일입니까? 기도를 하면서 집사님이었겠죠. 기도하면서 막 달려갔어요. 응급실로 막 부랴부랴 탁 들어갔더니 아, 아이가 침대에 누워있어. 막 쫓아가다 보니까 아, 멀쩡해요. 조금 긁혔어요. 대일밴드 하나 딱 붙이면서 끌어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끌어안고 아까 진정 없어 아이 막 기도해주고 진정시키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갖고 이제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교회 가갖고 감사헌금하고 사람들 앞에서 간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큰 사고가 났는데 내 아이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럴 때 예수님 보면서 믿음이 없다, 버렸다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을 좀 돌려보세요. 이분 병원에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아이를 끌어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아이를 다친 데가 별로 없으니까 딱 하고 아이를 안고 나오려고 딱 돌아섰는데 그 옆에 침대에 어, 웬 아이가 기부스를 하고 울고 있어요. 엄마가 안 온 거야 아직. 막 울어요. 그러니까 이, 이, 이 엄마가 자기 아이를 내려놓고 그 아이한테 갑니다. 가서 많이 무섭지? 아프지? 아줌마가 있어줄게. 그래서 그 아이를 이제 달래면서 그 아이 옆에 같이 있는 거예요. 엄마 곧 오실 거야. 그리고 기도해주면서 약도 먹이고 밥도 먹이고. 그리고 서너 시간 있다가 그 엄마가 왔어요. 그 지금 금방 잠들었습니다. 괜찮으니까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의사 선생님들이 괜찮다고 하시네요. 이러면서 돌아온 거예요. 그럼 그 속에 뭐가 있어요? 공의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 와서 감사헌금 안 하고 간증 안 해도 하나님은 너무 좋다. 이게 하나님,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이웃과 우리가 아닌 사람들과 공감하고 공, 공감하면서 그들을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 그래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셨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구절이. 예수님이 신인데, 그렇죠? 우셨대. 그냥 슬프다 이게 아니라 눈물을 툭툭툭툭 떨어뜨리셨다는 거예요. 언제 그러셨을까요? <laughs> 혹시 여러분 언제 예수님 오셨을까요? 이 땅에 계실 때? 언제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러잖아요. 근데 영어 성경으로는요, Jesus wept 그래갖고 제일 짧은 요절이다 이렇게 이제 퀴즈도 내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우셨다 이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이게 어떤 사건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나사로를 살리러 가셨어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우셔요? 살리실 거잖아요. 그 나사로가 죽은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거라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리러 가셨어요. 우실 이유가 없지 않나요? 우는 사람들한테도 야 울지 마. 내가 금방 살릴 거야. 걱정하지 마. 아이고 니네 아직 몰라서 그러는구나. 내가 딱 일으키고 살릴 건데 이게 놀라운 기적이 빡 일어날 건데. 이래가지고 왜 우세요? 그렇지 않나요? 상식적 우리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왜 우셨느냐면요. 그 삼십삼 절을 보면 마리아가 우는 것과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우셨다는 거예요.
금방 살리실 거지만 그 속에서 아파하고 우는 그 동생의 우는 모습과 주변 사람들이 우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공감하시는 거죠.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만 쫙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도 그 사역을 진행되는 그 영광이 나타나는 순간이 되기까지 힘들고 고, 고통스러워해야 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눈물을 흘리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어, 누가복음 십구 장에도 예수님이 우셨다는 장면이 있거든요. 거기 보면요, 성전을 바라보고 우세요. 예루살렘 성전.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이 성전 다 무너질 거고 원수들이 너희를 에워쌀 것이고 네 자식들을 들어서 땅에다가 매다 꽂을 거다. 그러면서 우시는 거예요. 왜요? 그 모습. 이스라엘이 잘못해서 심판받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고 성전이 무너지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심판 속에서 고통받는 그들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아파하시는 거죠. 그, 그분이 우리가 공감하시는 겁니다. 아, 제가 지난주에 설교가 끝난 다음에 집에 가서 저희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내가 오늘 설교하면서 너무 울었지? 그랬더니 우리 아내가 그래요? 네. <laughs> 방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서 되게 창피하고 속상했어요. 그래서 차에 가고 설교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내가 밤을 꼬박 새서 새벽 여섯 시까지 설교 준비를 하고 와서 했는데 이 방해가 되어서 설교 전달을 잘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왜 그러신 겁니까? 라고 따졌어요. 우리가 원래 그래요. 지가 잘못해놓고 꼭 하나님한테 하나님 왜 그러실까? 꼭 그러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시덥지 않은 얘기에 절대 대답 안 하세요. <laughs> 역시 아무 설교 대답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했던 설교를 계속 반복해서 듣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어느 타이밍에서 <laughs> 내가 울컥거리고 왜 이런 거야? 그리고서 이제 밝혀내리라고 들었습니다. 계속 돌려서 녹음한 걸 듣다 보니까 한 세 군데 정도가 울컥했던 그 포인트들이 있었어요. 우리 반전사님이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원래는 제가 설교하다가 잘 울어요. 우는데 그 대부분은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되어서 그 감동돼서 울컥하거든요. 반전사도 알아요. 근데 지난주에는 영 뭐 아무런 시도 때도 없이 그러니까 저도 왜 그런 거야? 그러고 봤어요. 그랬더니 세 번, 세 번 정도가 울컥한데, 첫 번째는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를 막 하면서 반으로 잘라서 나눠줘라. 그랬더니 그 진짜 엄마가 내 아이 죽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할 때 울컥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 왕이 자기 잘못 때문에 정의가 올바로 행해져서 이제 아들이, 아이가 죽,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때 침상에 들어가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기도한다고 할 때 또 울컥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예를 하나 만들어 들면서 우리 이다윗이 어, 괴롭힘 당하고 있는 그 친구한테 무섭지만 막 달려든다 이런 얘기 하면서 울컥한 거예요.
아, 그것을 쫙 보면서 그 찬양이 생각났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할 텐데 오늘 예배 다 끝나고. 이 찬양 아시죠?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아, 마음을 알고 싶습니다. 이 찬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찬양을 하면서 이러죠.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나는 너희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알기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내 마음이다. 저도 하나님 마음에 공감하고 하나님 마음에 감흥해하고 감격하는 것만 추구하고 찾았지, 그만큼 이웃들에게도 내가 그렇게 공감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습니다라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것도 동일하게 너가 한번 맛보아라 라고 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스스로 <laughs> 정리를 했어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사랑합니다. 좋아요. 하나님, 내 하나님 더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이웃의 마음을 알기를 더 애쓰고 네 이웃의 마음을 달래기를 더 노력해라. 그게 내가 원하는 나의 마음이다. 그게 공의예요. 하나님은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정의와 공의를 따로 얘기하지 않으세요. 항상 같이 얘기하세요. 오늘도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정의와 공의는 같이 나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올바른, 그렇죠? 올바른 어, 재판과 억울한 일이 해소될 수 있는 과정들이 일어나도록 정의가 행해지도록 우리는 힘써야 돼요. 어떤 역할이든. 그러나 반드시 그럴 때 뭘 해야 돼요? 공의를 잊으면 안 돼요. 그 속에 있는 사람들, 또 그 일을 행하면서 느끼는 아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망하는 것, 죄인들이 망하는 것, 악인들이 망하는 것 좋아하지 않으세요. 마지막 구절 하나 볼까요? 이거죠? 너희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하나님은 악인이 망하는 거 기뻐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 악인이 사는 것을 기뻐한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이키라 돌이키라 얘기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돌이키라 돌이키라 하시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눈물이 들어있는 거예요.
분명히 악을 저질렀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 지지리도 안 들어먹어요. 그러면 정의를 행하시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거에 대한 판결과 심판이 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심판을 받는 그들 보면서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안 되겠니? 돌이켜라, 돌이켜라. 그 고통 속에 있을 그들을 아파하시고 공감하십니다. 우리 죄인된 인간들이 이 땅에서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죽을 수밖에 없고 사망을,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보시면서 안타깝고 안타까우셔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이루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의 공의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정의와 공의가, 정의를, 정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애쓰고 수고하면서도 그 속에서 공의로움 잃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말처럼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보고 너희가 정의를 실행하더라도 공의를 잊지 말아라. 기도하겠습니다.